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AP시스템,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AP시스템이 이렇게 지난 금요일에 마이너스 2.6%, 자, 요러한 주가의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AP시스템은 제가 최근에 제 채널인 노빠꾸주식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몇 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얼마 전에 주가 이렇게 막 급락이 나왔을 때도 분명히 영상을 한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 당시에 보시면 5월 10일, 자, 이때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어요? 주가가 급락이 나오기는 했지만 세력들의 매도는 없는 상황이다. 오히려 우리가 기회를 잡아볼 수 있는, 자, 요러한 종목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너무나도 크게 당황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이제 주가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27,050원에 주가가 위치를 하고 있었었고요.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 더 떨어지면서 26,250원에 좀 주가가 위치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당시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기관들의 매뉴얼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파악을 해도 이 종목 매매하는데 어렵지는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AP시스템이라는 종목의 매동을 여러분들께서 딱 보시게 되면요, 사실 이 종목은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막 올라왔을 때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빨간색 다 누굽니까 여러분들? 기관들이 물량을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면서 이제 주가를 끌어올렸던 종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지금 제대로 된 주포는 원래는 기관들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데, 자, 저는 근데 이 기관 투자자들이 물량을 매집을 한 게 언제부터다 라고 보고 있냐면, 자, 지금 4월 달에만 이렇게 우리가 볼 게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여기 11월 달에 있는 이 가격대를 보시게 되면, 자, 이 구간에서도 기관들이 물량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매집을 해놓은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11월부터 쭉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빨간색이 꾸준하게 이어지죠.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잠깐 이렇게 매집하는 걸 멈췄다가 또다시 4월달 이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또다시 매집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사실상 지금 이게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11월 달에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요 밑에다 켜놓은 게 기관 보유 수량이거든요. 지금 여기서 보유 수량이 꾸준하게 올라가다가 잠깐 정체가 됐었고, 여기서 또다시 보유 수량을 이렇게 올렸다라는 거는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이 구간에서 매집을 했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사실 기관이라는 게 하나의 주체가 아니잖아요. 여러 증권사들도 있고 여러 금융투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각각의 평균 단가가 다른 이러한 기관 투자자들이 물량을 꾸준하게 매집을 하는데, 자, 보통 이제 증권사에서 펀드 매니저 이런 쪽으로 일을 하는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회사의 매뉴얼이 있어요. 악재가 터진다? 그냥 바로 로스 컷을 때려라 라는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럼 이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딱 급락이 나왔던 거는요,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실적에 어닝 쇼크가 나왔다라는 이슈가 나왔으니까 분명히 그 펀드 매니저 쪽에 있는 기관 투자자들은 여기서 물량을 매도를 했을 수밖에 없어요. 왜? 본사 방침이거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나와주는 이 기관들의 물량만 어느 정도 소화가 된다 하더라도, 자, 이제는 또다시 이제 저점에서 분명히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니 그러면은 여기에서 기관들의 물량이 여기까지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냐라고 한다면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금 이 보고 있는 기관계라는 건요, 여러분들, 자, 제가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기관계라는 건 여러분들 뭐냐면 요 뒤쪽에 있는 요런 뭐 금융투자, 보험, 투신 요런 쪽들이 지금 모두 다 포함해서 얘기를 하는 게 바로 기관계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제 악재가 한번 딱 터져나온 이후로 연기금은 계속해서 물량을 던지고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사모펀드나 이런 쪽도 물량을 계속해서 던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중간중간에 금투나 이런 애들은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금융투자나 이런 쪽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물론 여기에서 매도를 많이 해야 되긴 하지만, 자, 이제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를 또다시 재조정을 할 때는요, 여기에서 AP시스템이라는 회사를 또다시 매수를 해갖고 이제 그 포트폴리오를 채워놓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아무리 어닝쇼크가 나왔다고 할지라도 사실 이 정도의 가격에 있을 때는 지금 굉장히 저평가 구간에 있는 거다라는 걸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이제 물량을 중간중간에 좀 주워 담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아직까지는 이제 매도로 나와주는 이런 물량들 자체가 훨씬 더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주가가 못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지만, 항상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는 이렇게 과도하게 낙폭과대가 나왔을 때는 그거에 대한 기술적 반등도 항상 강하게 나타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저점이 확실하게 잡혔을 때는 순식간에 어떻게 될 수 있는 거야? 저점 매수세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면서 순간적으로 주가가 빵 하고 올라갈 수 있는, 자, 이러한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AP시스템이라는 종목은 어찌됐든 지금 기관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매집을 했다가 로스컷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한 거지만, 아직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여기서 제대로만 대응을 하면은 이 다음에 나와주는 상승 2파동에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인데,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제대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계속해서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뭐 시장이 반등을 하는 듯 하더니 뭐 또 금요일에는 HLB, 또 리보세라닙 뭐 임상 3상 불발 이런 얘기 나오면서 그냥 뭐 코스닥은 무너지는, 자, 뭐 이런 모습들이 꾸준하게 계속 보여지다 보니, 아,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에서 내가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다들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딱 하나만 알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시고 이 수급이 확실하게 이동이 되어 있는 이런 종목들로 매매를 진행을 하신다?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을 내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 개별주 장세이기 때문에. 자, 하지만 이런 수급을 파악을 하려면 우리가 하루 종일 시장을 좀 쳐다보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그렇게 매매하는 게 쉽지만은 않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이제 세력들의 수급을 좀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죠. 보시면은 5월 17일 금요일 제가 아이톡시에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매일마다 꾸준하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렇게 또 새벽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아이톡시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7분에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 과연 아이톡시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시초가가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자, 요런 종목이 장중에 거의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 단기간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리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데, 실제로 저에게 이렇게 문자들 많이 받아가셔서요, 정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고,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낸다고 저에게 수익 인증 문자도 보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도 이런 걸 보내드릴 때마다 항상 보람을 느끼면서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이렇게 매일마다 꾸준하게 단타 종목 잘 받아가서 그럼 나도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한번 좀 진행을 해보고 싶은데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숫자 1, 자, 숫자 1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찾아서 다 여러분에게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제 번호로 이렇게 문자 많이들 보내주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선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정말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켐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찾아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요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입니다. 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135조 원, 아마존에서는 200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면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확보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소린 건데, 자, 데이터 센터가 꾸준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막대한 전력을 위해서 지금 AI 데이터 센터 전력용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 이 종목이에요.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흘러만 내리다가 얼마 전에 엄청난 매집이 한번 들어오고 지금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폭을 보세요. 50억, 40억 벌던 회사가 갑자기 영업이익이 400억가량까지 늘어난다라는 건 23년 대비해서 10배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런 종목에서 텐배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차근차근히 모아가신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미리 모아놓은 물량을 가지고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나도 지금 이 종목을 제발 좀 받아가서 정말 올해 안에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AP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돌아와서요. 자, 저는 AP시스템이 요 앞에서 이렇게 굉장히 좀 많이 주가가 올라왔을 때 이미 요 앞에 있는 매물은 모두 다 소화가 됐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사실상 여기서 기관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 주포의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린 것도 있었지만, 사실 이렇게 거래량을 많이 터뜨리면서 주가를 동시에 끌어올리는 거는 세력들의 개입이 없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자, 그럼 세력들도 똑같이 여기서 계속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고, 그러면서 이제 물량을 어느 정도 좀 매수세를 이어간 건데 갑자기 여기서 주가가 하락이 나왔다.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세력들이 생각을 하기에 아, AP시스템 더 이상 답이 없다라고 했다면 세력들도 물량을 다 털고 나갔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장대 음봉에서 굉장히 큰 이런 거래량들이 터져 나오면서 세력들도 이제 exit를 해버려요. 그런데 지금 AP시스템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올라갔을 때 나왔었던 이러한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내려올 때 나와주는 이런 매도 거래량이 너무나도 적다라는 거는 당연히 지금 여기서 세력들의 물량 매도는 없는 상황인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고, 그럼 당연히 AP시스템이라는 종목은 아직까지 세력들이 잔류를 하고 있는 거니까 자, 이 종목은 당연히 얼마든지 주가를 또다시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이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죠. 물론 거기에 도달을 하는데 기간이 어느 정도가 걸릴지는 전 몰라요. 그건 이제 세력들만이 알겠지. 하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세력들은요, 주가를 끌어올릴 자신이 없는 종목을 아예 매집을 하지 않는다라는 법칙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AP시스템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건 뭐야? 지금 뭐 어디야 OLED라든지 아니면 뭐 반도체라든지 이쪽에 대한 업종이 너무나도 지금 좋아지고 있다 보니까 분명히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가 시간을 두고 좀 지켜봤을 때는 실적에 대한 개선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AP시스템이라는 종목은 결과적으로 실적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회사다 보니까 세력들은 여기서 매집을 해놓고 이제 주가를 또다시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 AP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앞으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자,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이렇게 주가가 좀 바닥을 만들고 있을 때 확실하게 좀 저점을 잡아놓고 추가 매수든 신규 매수든 진행을 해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진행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AP시스템이라는 종목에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AP시스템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AP시스템, 자, 이 종목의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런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AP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면 나도 AP시스템의 대응 자료 좀 정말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AP, 자, AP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AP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AP 시스템의 요 대응 자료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AP시스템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